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런 미니메추리 친구들과 모든 동물 친구들을 볼 거예요. 우리 집에 있는 집에서 촬영하는 거예요. 그리고 얘네들은 하얀 색깔은 토리, 수컷, 이렇게 등에 회색깔 있는 애가 송이, 암컷입니다. 얘네들이 알을 낳는데 그 알이 여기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한 마리 태어난 거 보시죠. 얘가 코코고 여기 토토야. 얘가 토토입니다. 아직 성별은 못 봐서 모르고 얘는 일주일 정도 됐고 이거는 방금 전에 막 태어난 애여서 있습니다. 그 전에는 제가 계속 뭐 탭 같은 거 보고 있어서 얘가 태어난 걸 잘 못 봤는데요. 어젯밤 열 시 몇 분, 열 시 몇 분에서 그래서 저희가 잘 때까지 계속 흔들리는 거 봤습니다. 그거 외에는 본 적이 없어요. 제가 자, 자야 돼서. <laughs> 여기서 왠지 한 마리 더 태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얘, 얘는 저희 그냥 할머니한테 드리고 얘도 다른 할머니한테 가는 거예요. 음, 일주일 있다가 가는 건데 너무 섭하네요. 아직, 아직 일주밖에 안 됐는데 좀 커서 보내려고요. 얘 차로 보내야 돼서 같이 가서 해서 가는 거예요. 코코야, 코코 더 관찰해 볼게요. 확대. 여덟 배를 확대했습니다. 그냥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잠깐 이렇게 그냥 보여드릴게요. 얘가 이렇게 이 정도만 되려나? 음, 이 정도만 되겠다. 예, 부리 보이시죠? 이 작은 게 부리입니다. 그럼 이번엔 다른 동물 만나러 아, 볼까요? 여기에 얘는 너무 많이 도망쳐서 어쩔 수 없이 얼굴만 보여드리고 뭐 먹이 이런 걸 얘기해드리겠습니다. 얘는 얘는 슈가 글라이더라는 날다람쥐 종류고요. 아, 이, 얘 앞글자가 슈가 글라이더여서 그 슈가 이름을 따서 설탕이라고 지었습니다. 슈가가 설탕이란 뜻이잖아요. 영어로 설탕이 바로 슈가여서 제 형이랑 같이 상의하면서, 아, 제 형이 그냥 지어준 거예요. 그래도 원래 만지면 되게 발톱도 털에 잘 걸리고 해서 꺼내기가 힘들어요.
얘들 귀엽죠? <laughs> 이번엔 다른 동물 만나러 가봅시다. 고고! 얘입니다. 이 금붕어는 는 제가 작, 작년 일, 아, 제가 작년은 아니고 제가 일곱 살 때 이천십구 년에 데리고 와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 애예요. 얘도 목보예요, 목보. 얘는 누구한테 받은 거예요. 제 매니저한테. 여기 미꾸라지가 있을 텐데. 미꾸라지야. 미꾸라지 엄청도 도망쳐 다녔네요. 요즘 엄청 빨라요. 얘는 미꾸라지 아니고요. 그냥 귀여운 애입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 어딨니? 미꾸라지야. 저기 숨어있다. 제가 좀 확대는 아니고 이 정도만 확대하고 밝기를 차라리 높여드릴게요. 지금 깜깜한 데서 촬영 중이라. 음, 방금 보였, 어때요? 미꾸라지입니다. 그리고 얘는 우리 거북이. 얘는 아직 데려온 지 한 삼 년인가 이 년인가 일 년인가 됐는데 아직 이름은 못 정했습니다. 그리고 보이시나요? 안 보이실 텐데 찾아보세요. 한 마리 더 있습니다. 한 마리. 흰 색깔. 삼 초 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, 땡! 정답은 여기 있습니다. 얘도 너 얘, 얘랑 같은 곳에서 같은 년 같은 얘, 얘 데려오는데 얘가 엄청 크더라고요. 얘 먹이도 잘 먹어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봐요. 안녕. 바이바이. 따.